안녕하세요, 삼 학년 어린이들. 지금은 만점왕 문제풀이 강의 OT 시간입니다. 만점왕 문제풀이 강의는 개념 강의의 친구예요. 먼저 개념 강의를 한강 듣고 열심히 문제를 풀고 그 다음 이 강의를 들으면 된다, 이 말이죠. 그러면 이 강의에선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이 문제를 풀었던 것과 선생님의 풀이 과정을 비교하면서 어떻게 풀어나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, 또 어려운 문제는 어떻게 푸는지 그 해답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삼 학년 일 학기 수학은 어떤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. 먼저 일 단원은 덧셈과 뺄셈이에요. 이 학년 일 학기 삼 단원에서 배웠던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에 이어 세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계산합니다. 두 번째는 평면 도형인데요. 여러분이 이 학년 때 배웠던 삼각형과 사각형의 각과 꼭지점에 조금 더 주의 깊게 보면서 새로운 단원을 배울 거예요. 세 번째 단원은 나눗셈이에요. 새롭게 나오는 개념인데요. 이 학년 때 여러분이 배웠던 곱셈 그리고 곱셈 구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. 사 단원은 곱셈인데요. 한 자릿수의 곱셈이 아니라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의 곱셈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봅니다. 오 단원에는 길이와 시간인데요. 센티미터보다 더 짧은 단위, 미터보다 더 긴 단위도 알아보고 또 분보다 더 짧은 단위의 시각의 단위도 알아봅니다. 육 단원은 분수와 소수예요. 여러분이 삼 단원에서 배웠던 나눗셈을 활용해서 일보다 작은 수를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바로 육 단원에서 문제를 풀어봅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문제풀이 강의는 하나의 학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세 가지만 약속하도록 해요. 첫 번째, 이 강의를 보기 전에 꼭 문제를 풀기. 두 번째, 강의를 보면서 선생님과 여러분의 문제풀이 방법을 비교해보기. 그리고 마지막, 여러분이 이 강의를 보고 나서 어려웠던 문제는 다시 풀기. 세 가지 약속을 꼭 지키면서 우리는 일 강에서 만나도록 해요. 오늘도 꽉 찬 하루 되세요.